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거 해볼 거예요. 짜잔. 이걸로 해볼 건데요. 먼저 손부터 소독할게요. 이제 이걸 떼볼게요. 잠깐. 안 되겠다. 이거 뽑고 할게요. 어차피 이거 뽑고 해야 되는 거예요. 이제 이것 좀 뽑고. 됐다. 다 뗐다. 이제 해볼게요. 어머. 짜잔. 오, 예쁘다. 어때요? 어때요? 예쁘죠? 핀셋으로 이거 하는데 핀셋으로 할게요. 핀셋이 여기 있다. 이거 스티커 핀셋인데요. 그냥 했어요. 탑 코드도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으니까 그냥 붙일게요. 저는 얘도 할게요. 귀여운 마이멜로디. 아이쿠, 잘 안 되네. 됐다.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이게 잘 떼지는 성분이네. 좀 살살 해야겠다. 아, 이거 너무 크다. 어떡해. 좀 그냥 귀여운 얘도 할게요. 먼저 여기부터. 짜잔, 이렇게 하는 거예요.
이거 좀 튀어나왔으니까 딴 걸로 할게요. 너무 귀여운데 이거? 그냥 새끼손가락은 그냥 체리, 체리로 했어요. 잠깐만, 저 똥 좀. 자, 똥 싸고 돌아왔는데 여기까지밖에 안, 안 했거든요. 그러니까 이 탄으로 나중에 돌아오겠습니다. 바이.